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키노입니다. 제가 오늘 해볼 것은 바로 라이더입니다. 해보도록 하죠. 거의 신기록을 세웠습니다. 와우. 들어주고 바로 가고 쭉 갑니다. 148점 도전기 고. 그 다음 저 옆에 보이시죠? 좀비고인데요. 오늘 한 9시에 찍을 예정입니다. 많이 봐주세요. 많이 봐주세요. 좀비고입니다. 그 다음에 찍을 거예요. 이게 죽네. 누르죠. 쭉 갑시다. 설마 안, 그렇죠? 두 바퀴 다. 티 젠장 가. 빨리 한 판 더 하죠. 근데 그때 그 라이더로 그 라운드를 한 적이 있지 않습니까? 제가. 그래서 이번 편도 한번 찍어볼까요? 한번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젠장. 죽었고요. 빨리 갑시다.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자, 지금 3시 23분이고요. 지금 녹화 시간은 지금 2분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빨리 해보도록 하죠. 로빈으로 가자. 빨리 갑시다. 한번 들고 라스킷. 뭐죠? 저기요? 에이, 설마. 아, 살 수 있었는데. 까비. 자, 그러면 가보도록 하죠. 빨리. 쓱. 빵야. 갑시다. 스, 헛.
쓱 한 바퀴 돌고. 에? 아, 너무 많이 죽네. 써 한 바퀴 딱 돌아주고 회전해주고 Let's get it. 천천히 쭉. 오호. 안녕 3도 넣어서 3도는 넘어가주고, 자, 사각형 넘어가주고, 톱니바퀴 넘어가주고, 여긴 점수 많이 얻는 데고요. 타이밍 아주 잘 맞죠? 자, 벌써 90점으로 다 돼갑니다. 자, 이제 여기서 지금 두 바퀴 돌아주고요. 자, 한 번 더 쭉 가서 한 바퀴 돌아주고요. 아니, 여긴 야! 아, 일단 111을 갔어요. 다시 한 판 더 고. 111을 갔어요. 111. 아, 101을 갔구나. 죄송합니다. 101을 했네요. 근데 이거 우리 반에 우승이란 친구가 하나 있어요. 그 친구가 영상을 빨리 올려달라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 편집 없이 그냥 하려고요. 죄송합니다. 편집 없이 하겠습니다. 빠르게 진행하도록 하죠. 쓱. 안 돼! 오! 잘하고 있다. 과연 전 기록을 깰 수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아, 빨리 가도록 하죠. 근데 시작 부분엔 편집도 할까요? 그런 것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자, 쭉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러 레스큐. 아! 너무 못한다. 부활. 부활을 먹었다. 부활. 오호. 안, 오! 뒤로 갔다. 되게 신기하네. 쓱, 따, 쓱, 라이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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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더. 그냥 쭉 같이 가고 기다리고요.
안 돼. 아, 너 왜 따라왔어? 가, 임마. 오, 사라졌습니다. 우와. 렉과 함께 사라졌다. 자, 어이구야. 넘어왔고요. 자, 한 번 더 100을 찍을 각이 나왔고요. 100 찍을 각 나왔죠? 뭐야, 여기 아까 전 사각형이더니 이제 삼각형인가? 간다, 쓱, 허, 회전. 아니, 여기는 점수 많이 얻는 타이밍? 그 다음 영상 밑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세요. 와, 그 다음 이거 환풍기가 나오네. 환풍기가 나오네. 자, 일단 한 번 죽고요. 끝났고요. 자, 마술타. 왔습니다. 시작부터, 왜지? 왜 100으로 왔죠? 왜 100으로 왔지? 이상하네. 어머나. 어머나, 진짜 이상하다. 야, 여긴 이렇게 쭉 가고요. 아니, 여기는 망했고요. 한 번 더 망했고요. 한 번 더 망했다 파워. 망했다 파워. 오, 한 방에 깼고. 안 돼. 여기는 안 돼. 나 오늘 깨야 한다. 깨야 한다. 망했고요. 라운드 한번 해보죠. 그때 몇 단계부터 들어? 12단계부터 하도록 하죠. 앞으로 갔다 밑으로 옵니다. 앞으로 쭉 갑니다. 올라오요. 기다리세요. 쭉 가고 기다리세요. 그래서 이제 꾹 누르세요. 자, 일단 이것도 그겁니다. 이것도 마지막에 운빨이 필요한 죄송합니다. 시간이 걸리더라도 양해 부탁드려요. 갑시다. 딴딴딴딴 뚜. 망했다, 망했다. 쓱. 오로로로로로 내려온다. 올라온다. 뒤로 간다. 앞으로 쭉 끝. 깼고요. 13단계.
우와, 으아! 방심을 했다. 하지만 괜찮다. 오늘 올라갈 거기 때문이다. 아니, 이걸 잠간다. 푹, 젠장. 우후, 바로 깼고요. 그 다음 14라운드는 죽었습니다. 파괴하고요. 으아, 다행이다. 기다렸다가 치, 젠장. 안돼. 빨리 가도록 하죠. 잠시 시작. 사망. 스허허. 가속력이 필요할 때다. 우와, 어떻게 후후. 깼고요. 다음으로. 다음 15단계는 죽어요. 오! 방금 뭐였지? 자, 거의 영상을 마칠 때가 다 돼가네요. 15단계만 깨면 15단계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 자, 그때 동안 아키노였고요. 모두. 그 다음에 좀비 고를 찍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이 영상은 오늘 올라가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럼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칠 거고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도 한 번씩 해주세요. 그럼 이만 아키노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이만.